배우 남보라는 서울 출생, 1989년 11월 27일 생으로 31세, 165cm, B형, 학력은 성일중학교, 이화여자고등학교, 동덕여자대학교, 2005년 MBC 일요일 일요일 밤에 천사들의 합창을 통해 데뷔했습니다. 2005년 MBC 일요일 일요일 밤에 출연 당시 11남매의 일상을 담아 큰 화제가 되었으며 특히 인형 같은 외모의 맏딸인 남보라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남보라의 가족관계는 부모님, 8남 5녀 중 둘째이자 장녀입니다. 장남 남경한, 남보라, 남진아, 남진한, 남서구, 남휘호, 남세빈, 남다윗, 남세미, 남소라, 남경우, 남현, 남덕우, 남영일 이어 보이그룹 보이프렌드의 민우가 당조카라고 합니다. 아버지 남상돈 씨, 어머니 이영미 씨. 남보라는 연기를 할 생각이 전혀 없었다고 하는데요. 2005년 MBC 일요일 일요일 밤에 천사들의 합창에 출연했을 당시에도 고등학교 1학년 때로 경영학과 쪽으로 진로를 생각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어 방송 천사들의 합창에 출연 이후 10곳 이상의 기획사에서 계약을 하자고 연락이 왔을 당시에도 모두 거절했다고 하는군요. 그러다 유독 한 곳만 학교까지 찾아오면서 6개월을 설득. 당시에도 남보라는 배우에 대한 마음이 없었지만 아직 나이도 어리니 많은 걸 해봤으면 좋겠다는 어머니의 제안으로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2006년 고등학교 때 KBS ETV 시트콤 웃는 얼굴로 돌아보라를 통해 연기자로 데뷔하였으며 이후 2008년 KBS1 인간극장에서도 5부작 12번째 아이가 태어났어요에 12남매의 장녀로 출연하여 다시 한번 얼굴을 알렸습니다. 당시 맏딸로 부모님을 도와가며 동생들을 살뜰히 챙기는 어른스러운 모습으로 많은 주목을 받았으며 이후 꾸준하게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하며 연기 경력을 쌓았습니다. 그러다 2011년 영화 써니와 2012년 MBC 드라마 해를 품은 달에 민화공주 역할로 많은 사랑을 받으며 대중들에게 인지도를 쌓게 되며 드라마. 하지만 자신의 의지가 아닌 채로 데뷔한 그녀는 한때 스스로 배우라는 직업이 자신에게 맞는지 고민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영화, 예능 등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게 됩니다. 그녀는 고등학교를 마치고 대학교 진학할 때 진짜 많이 방황을 했다. 방송연예과를 진학하긴 했는데 이 전공이 나한테 맞는 길인가 생각이 들더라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2015년 12월 남보라의 남동생의 사망 소식이 전해져 큰 충격을 전했는데요.
시간이 지난 이후 2018년 JTBC4 예능 비밀 언니에 출연하여 가족에 대한 미안함에 대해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당시 남보라는 다른 연예인 친구들은 자기가 번 돈을 쓰는데 나는 가족이 많으니 내 것은 없고 그것을 가족을 위해 늘 썼다. 이어 동생이 친구 만나러 간다고 하고 나갔는데 이틀간 연락이 안 되더라. 당시엔 그게 싫었다라고 가족사를 고백했는데요. 그때 갑자기 기분이 싸했다. 집 바로 앞에 경찰서가 있는데 거기까지 가는 길에 4번을 넘어졌다며 나는 너무 힘들게 경찰서에 갔는데 그분들이 처음 한 말이요? 연예인이다라는 것이었다. 그 순간에 내가 이성을 잃으면 동생을 찾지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설명했습니다. 순간 눈물이 들어갔다. 더 슬픈 건 동생을 찾은 날이 크리스마스였다. 남보라는 그래서 결국 동생을 찾았는데 그때는 이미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다. 그땐 진짜 힘들었다. 난 지금도 크리스마스가 별로다. 남보라는 독실한 개신교 신자라고 하는군요. 정신을 차리려고 매일 새벽 기도를 나갔다라고 털어놓았습니다. 남보라는 다른 인터뷰를 통해 그동안 커리어, 성공, 필모를 쌓는데 집중했다. 그러다 동생이 하늘나라로 먼저 가고 나서 그런 것들을 많이 내려놓게 됐고 일보다 행복한 게 중요하다고 느꼈다라며 지금은 행복함을 느끼고 있고 내 주변에 있는 행복은 챙겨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며 잘 버티면서 이겨나가고 있다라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남보라는 한때 성매매와 스폰서 루머에 연루되어 곤욕을 치르기도 했는데요. 그녀는 방송에 출연하여 떳떳하게 살았다고 통장을 보여주고 싶었다라고 억울함을 토로하며 루머가 무서운 게 제가 입을 닫고 있으니 그걸 믿더라라며 소송을 해서 몇 명이 잡혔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남보라는 데뷔 이후에도 쉬는 날은 부모님의 식당에서 서빙을 하거나 동생들의 뒷바라지하는 따뜻하고 사려 깊은 그녀입니다. 당시 남보라는 직접 글을 써 입장 표명을 했습니다. 그녀는 데뷔 이후부터 쉼없이 연기 활동을 이어갔으며 2017년 방송한 드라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후 최근에는 룩앤미, 정글의 법칙 인 멕시코, 골목식당, 트렌드 위드 미와 같이 예능에 출연하며 연기 공백기를 가지며 재정비의 시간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이어 SBS 펜트하우스의 카메오로 출연, 2021년 1월에 개봉한 영화 크루아상으로 오랜만에 배우 남보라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으며 현재 JTBC 차이나는 클래스? 인생 수업에 출연 중에 있습니다. 밝고 사랑스러운 그녀의 이미지에 어느덧 한층 성숙한 모습이 더해져 그녀만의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 더욱 많은 작품에서 다양한 그녀의 모습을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